괜찮죠? 네. 그래서 우리가 천천히 이제 기울기를 해도 되고, 요거는 요 식이 x에 2에 마이너스 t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. 요거는 알 수 있는 거고. 괜찮습니까? 네. 그 다음에 요거는 요 식이 y는 2t니까 이게 언제 같은지 해보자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러면 x 더하기 2 마이너스 t는 2t이고 x가 3t 마이너스 2가 될 때 이 선하고 이 선하고 만나기 시작하는 것이고 그때부터 육각형이 만들어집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. 네. 그랬을 때 우리가 요 넓이 요 넓이 구할 수 있고, 그러면 이 직사각형에서 요 두 개의 넓이를 뺀 게 육각형의 넓이다 해서 문제 풀면 편하게 풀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하고 나면 y가 0일 때 x값이 뭐가 되냐면 요게 좌표가 t-2니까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? 2-t가 되잖아. 요게 2-t가 되니까 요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니? 2t에서 얘를 빼는 거기 때문에 3t-2가 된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. 네. 또 똑같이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뭐가 되냐면 2에서 2t를 빼는 거거든? 괜찮지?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가 되냐면 t에서 얘를 빼는 거야. 그럼 얘도 뭐가 되냐면 3t-2 이렇게 된다는 거죠. 네. 그래서 우리가 뭐가 나오느냐면 ST는 요 넓이 뭐예요? T 곱하기 2t잖아요. 네. 그래서 2t 제곱에서 근데 보니까 얘도 3-2t고 얘도 3-2t잖아. 그러면 무조건 이 길이, 이 넓이하고 이 넓이는 같을 수밖에 없지. 그러니까 여기에 뭐를 빼면 3t-2의 제곱을 빼면 되더라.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얘를 윤상이가 이쁘게 정리를 해주셨죠. 마이너스 7 맞나? t-7분의 6의 제곱 더하기 7분의 8 맞니? 선생님 지금 네가 푼 걸로 외운 건데?
네, 맞아요.
네. 그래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게 t가 3분의 3t-2가 0보다 커야 되니까 t는 3분의 2보다는 크고 당연히 1보다는 작아야 되겠지. 네.
안 그러면 공중 부양을 하기 때문에 안 돼요. 그래서 요렇게 되기 때문에 7분의 6이라는 건 요 범위 내에 존재해서 7분의 6일 때 7분의 8이 최대값이다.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된다 라는 겁니다. 요놈이 880번. 아주 잘했어요. 네. 당연히 저 정도 설명을 한 거면 선생님 굉장히 잘했다고 칭찬하고 싶어. 처음부터 나와서 설명 뭐 멋들어지게 뭐 수학 선생님처럼 설명한 사람 없어요.
선생님, 근데 저 그 직선 두 개를 구했잖아요. 근데 그냥 그거 안 구하고 3t 마이너스가 크다.
아, 안 구하고 해도 돼요. 이 길이가 0보다 크다 해서 풀어도 됩니다. 네. 이건 윤상이의 풀이를 선생님이 도와준 것 뿐이고, 네. 당연히 그냥 요 길이를 구해서 얘가 0보다 크다 해서 문제 풀어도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879번. 당연히 이렇게 푸는 거야. 879번도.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최적화라고 합니다. 그래서 문제 여러분들이 읽어서 아시겠지만 접어요. 여기서 뭘 좀 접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접힌다는 거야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 몇 가지를 이제 봐야 되냐면, 첫 번째, 이 점하고 이 점은 요 선에 뭐다? 대칭이다. 이렇게 된다는 것이고요. 괜찮습니까? 역시 마찬가지로 접었기 때문에 요 점하고 요 점도 요 선의 대칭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우리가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냐면 당연하지만 요 넓이하고 무슨 넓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넓이가 요 두 개의 넓이는 같다. 네. 그러니까 우리가 저 기울어진 거를 이용할 필요는 전혀 없다. 이렇게 된다는 거야. 네. 그래서 이제 이놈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접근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. 이런 생각이 저는 듭니다. 그러면 요거는 이제 어떻게 풀면 되냐면, 자, 얘는 이게 C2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거든요. 요게 C고 요게 2일 거야. 얘가 이렇게 되겠지? A, B, C, D 이렇게 될 거예요, 아마.
맞습니까? 그러면 우리가 뭐의 길이를 문자로 놓는 게 제일 편할까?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. 네. 뭘 하나를 문자로 놔야 되거든요. 네. 선생님이 풀었던 게 나은지 교재가 나은 게 푸는 게 나은지 모르겠어요. 네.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A라고 놓고 푸는 방법이 있고, 선생님은 그냥 이 기울기가 중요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A라고 놓고 풀었는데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요걸 A라고 놔보자. 이게 정상적인 방법인가 봐. 그럼 우리는 A라는 값만 알면 돼요. 괜찮습니까? 자, 그러면 요 점의 좌표를 A로 표현할 수 있어. 요 점의 좌표는 괜찮지? 그 다음에 요 빨간색 선의 그런 기울기도 A로 표현할 수 있는 거 맞아요? 안 맞아요?
맞아요.
당연히 얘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야? X가 2 증가하는 동안에 Y가 1에서 A로 줄어들었습니다. 그러면 얘는 감소했으니까 1이 더 크잖아. 얘가 2 빼기 0이니까 이렇게 된 거거든. 그럼 2에서 a-1 이렇게 써야 됩니다. 그리고 저 2분의 a-1이라는 놈은 음수예요. a보다 1이 더 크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이제 요 점을 구하러 갑시다. 요 점의 좌표는 당연히 얘하고 얘하고의 중점이니까 1일 거고 2분의 a 더하기 1일 거지. 그 다음에 기울기는 수직이니까 1-a분의 2가 될 거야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a로 표현할 수 있어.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이 완성이 되는 거 맞아요, 안 맞아요? 네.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 여기서 이제 거의 다 풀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저 파란 색깔 넓이 구하면 될 거 아닙니까? 파란 색깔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돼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만 알면 파란 색깔을 구할 수 있다, 없다? 있다! 이렇게 되는 거 맞아, 안 맞아? 그런데 이 길이는 뭐가 0일 때? Y가 0일 때 x의 값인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 y에다가 0을 넣었을 때 x의 값을 구해보자, 이렇게 되는 거야. Y에다가 0을 넣었을 때 x의 값. 그러면 천천히 암산하지 맙시다. 괜찮지? 얘가 이사 갈 거야, 반대로.
넘어가면서 뭐가 됩니까? 역수되는 거 맞아요, 안 맞아요? 괜찮아요? 네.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느냐? 4분의 a제곱 마이너스 1이 될 거고, 요거 여기로 넘기면서 부호 반대로 했어요. 마이너스 1이 넘어가면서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, 안 맞아요? 네. 요게 바로 요 길이야, 요 길이. 요 길이. 요렇게 되는 거고, 그래서 요게 L1이다. 이렇게 L1이라고 쓸게. L1. 괜찮? 아, 아니지. 요게 L1이죠. 요게 L1. L2는 y가 0이 아니에요. Y가 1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뭘 해야 되는 거야? L2를 해야 되는 거 맞아요, 안 맞아요? 그럼 L2는 y에다가 얼마 넣어야 되는 거야?
네.
1 넣어야 되는 거야. 똑같이 갑니다. 얘는 이거부터 정리하고 가자. 2 빼기 1이니까 1이고 마이너스 a네. 괜찮아요? 2분의 1 마이너스 a 맞아요. 그 다음에 그대로 쓰면 돼. 요놈이 1 마이너스 a분의 2의 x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x 마이너스 1은 넘어가면 4분의 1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이고 2x는 4분의 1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 됐습니까? 요 놈이 뭐가 되는 거야? L2 이렇게 되는 거라고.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요 사다리꼴의 넓이는, 파란 색깔의 넓이는 뭐가 되니? 2분의 높이는 어차피 1이잖아. 그리고 요 놈이랑 요 놈을 더하면 되는 거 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아요.
그래서 4분의 a제곱 마이너스 1 4분의 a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 맞아, 안 맞아? 괜찮아요, 여기까지? 됐습니까? 네. 근데 얘가 얼마라고요? 요 놈이 18분의 얼마? 17 이렇게 되는 거야. 네. 그래서 이제 얘를 계산하면 됩니다. 그래서 넘어가면 이게 9가 될 거고, 자, 4분의 a의 제곱 마이너스 1에 a의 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을 한 게 9분의 17에서 얼마를 빼야 되지? 2를 빼야 되는 거죠. 9분의 17에서 2 빼면 얼마야?
9분의 17.
9분의 17에서 2 그렇죠.
마이너스 2.
마이너스 9분의 1 맞아요, 안 맞아요?
2분의 2.
네. 그래서 요걸 정리하면 끝인 거야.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날아갈 것이고 얘는 4분의가 2분의로는 줄어요. 왜? A의 제곱 두 개 있잖아. 그 다음에 요 놈이 A잖아. 괜찮아요? 네. 그래서 우리가 뭐가 나온 거냐면 A의 제곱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요거 얼마야? 9분의 2지. 넘어가면 더하기 아이씨! 정신 차려! 이렇게 되는 거야. 괜찮습니까? 네. 얘가 인수분해가 되나? 될 것 같은데? 9a제곱 마이너스 9a 더하기 2는 0이거든요. 그러면 3, 3, 2, 1에서 되지 않냐?
되네요.
네, 됩니다. 네. 그래서 a가 얼마 또는 얼마가 돼? 3분의 1 또는 3분의 2가 되는데 이게 무슨 제한 조건이 있을 텐데?
C는 1을
네, 그래서 3분의 1이 아니에요. 원하는 답은 3분의 2예요. 이렇게 풀면 됩니다. 그래서 대칭을 이용해서 넓이 식을 하나로 한 다음에 넓이에 딱 대입하면 그 a의 값이 나오게 돼 있다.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.